자, 오늘 써볼 덱은 골루그 덱입니다. 이 친구 스펙이 HP 140에 4에너지 200대를 넣을 수 있어서 나쁘지는 않거든요. 스킬이 코인의 운을 따른다는 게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고점이 높기 때문에 한번 써볼만 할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운영법으로는 나옹으로 상대를 갉아먹으면서 패를 한 장씩 가져오고 랄토스와 골비람을 벤치에 두고 골비람한테 에너지 투자를 하면서 골루그와 가디안이 나오고 스킬을 쓸 수 있는 상황이 될 때 이제 골루그를 출격시켜주면서 적을 공격해주면 됩니다. 그러면서 골비람을 하나 더 깔고 에너지 투자를 해주면서 골루그 두 마리로 데미지 핑퐁하면서 우직하게 딜을 넣는 거예요. 자, 쉽죠? 실전 영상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후공 랄토스 두 마리 내보내고 준비 알려줄게요. 골루그. 이러면 몬스터볼로 나옹 혹은 골비람 뽑아오고, 나옹 좋습니다. 박사형으로 스피드업 빼오면 베스트예요. 아쉽긴 한데 일단 나옹 내보내고 랄토스한테 에너지 달아주면서 부딪히기 쓰고 마무리할게요. 킬리아 좋습니다. 이러면 랄토스 킬리아로 진화시키고 나옹한테 에너지 달아주고 킬리아 한 턴 빼줄게요. 그 다음에 박사연구로 두 장 빼옵니다. 가디안 초련 좋습니다. 고양이 돈받기로 데그스페 하나 빼올게요. 골비람 좋아요. 킬리아 좋습니다. 이러면 빠르게 키울 수 있죠. 킬리아로 진화시키고 킬리아 가디안으로 진화시킵니다. 그 다음에 골비람 내보내고 골비람한테 에너지 달아줍니다. 그 다음에 고양이 돈받기로 야도란 피 깎아주면서 패 하나 가져옵니다. 몬스터볼. 이러면 나옹 죽었죠. 그러면 골비람을 내보내고 골루그로 진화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몬스터볼로 골비람 한 마리 더 빼와요. 좋습니다. 골비람 내보내고 골루그한테 에너지 달아줍니다. 킬리아 가디안으로 진화시키고 트랜시에이드로 골루그한테 에너지 달아줍니다. 그 다음에 앞면 하나만 나와도 야도란 컷이에요. 좋아요. 이러면 야도란 컷.
자, 초련 나왔습니다. 이러면 쉽게 뺄 수 있는 가디안 내보내줄게요. 저 말고 골루그 쓰는 사람이 있는지는 몰랐는데 일단은 트랜스헤드로 가디안한테 에너지 붙여주고 가디안도 트랜스헤드로 하나 더 붙여줍니다. 그 다음에 후퇴해줄게요. 골루그 내보내고 골비람 골루그로 진화시켜주고 에너지 붙여주고 더블 Lariat로 마무리해줄게요. 앞면 하나만 나와도 이득입니다. 좋아요. 이러면 마임맨 컷. 네, 골루그 같은 거에 발리니까 멘탈 나가서 탈출할 만하죠. 그러면 트랜시에이드로 골루그한테 에너지 달아주고 하나 더 달아줍니다. 그 다음에 더블 Lariat으로 마무리해줄게요. 좋아요. 이러면 켄카 컷! 수고하셨습니다. 후공 나옹 내보내주고 준비 알려줄게요. 자, 일단은 박사연구로 2장 빼옵니다. 좋아요. 이러면 랄토스 내보내고 골비람 내보내고 나옹한테 에너지 달아준 다음에 고양이 돈바퀴로 덱 한 장 빼옵니다. 골루그 좋습니다. 뒷면 나와야 돼요. 좋아요. 하나 정도는 일단 그러면 랄토스 진화시켜주고 골비람도 진화시킵니다. 골루그한테 에너지 달고 초련으로 프리저 끌어올게요. 고양이 돈바퀴로 덱 한 장 빼옵니다. 킬리아.
가디안만 나와주면 돼요. 이건 좀 안 좋은데 뒷면 나와줘야 돼요. 좋습니다. 몬스터볼로 랄토스 좋습니다. 랄토스 내보내고 골루그한테 에너지 달고 나옹으로 덱 한 장 뽑아옵니다. 가디안 좋습니다. 좋아요. 상대는 운 한번 썼어요. 그 다음에 골루그 에너지 붙여주고 킬리아 가디안으로 진화시켜주고 랄토스 킬리아로 진화시켜줍니다. 그 다음에 트랜스쉐이드로 골루그 에너지 붙여줄게요. 그 다음에 더블 Lariat으로 프리저 앞면 하나만 놔도 잡습니다. 좋아요. 이러면 프리저 컷. 네, 수고하셨습니다.